창세기 구 장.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많이 낳고 많아져 땅에 가득 차라. 너희의 두려움과 무서움이 땅의 모든 순결하지 않은 짐승들과 공중의 모든 새떼까지 미치며 흙에 기어다닐 모든 것에서 바다의 모든 고기들까지 미치리니 너희의 손안에 그것들이 주어졌음이라. 움직이며 사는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음식이 되리니 내가 초록색 식물과 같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었노라. 그러나 짐승의 몸 안에 있는 생명의 피를 너희는 마시지 못하리니 내가 반드시 너희 생명들에게서 너희의 피를 찾되 틀림없이 모든 짐승들에게서 찾고 틀림없이 사람들에게서 찾으며 틀림없이 그의 다른 사람들에게서 나는 사람들의 생명을 찾으리라. 사람들의 피를 흘리는 자는 그 사람들로 인하여 자기의 피도 흘려지리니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이니라. 너희는 많이 낳고 많아져라. 땅에서 번성하고 그곳 위에서 너희는 많아져라 하셨더라. 또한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나는 이제 나의 거룩한 약속을 너희와 너희의 후손과 함께 세우게 되리니 너희와 함께 있던 모든 생물들인 새들과 가축들과 땅의 모든 들짐승들로 너희와 함께 그 방주에서 나온 땅의 짐승들 모두에게니라. 나는 나의 거룩한 약속을 너희와 함께 세우리니 다시는 홍수의 물에 의하여 모든 육체가 끊어짐을 당하지 아니하고 다시는 홍수로 땅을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운 이 거룩한 약속의 표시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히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나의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어 그것이 나와 땅 사이에 거룩한 약속의 표시가 되며 내가 구름을 땅 위에 몰고 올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서 보이므로 나와 너희와 모든 생물인 살아있는 창조물 사이에 나의 거룩한 약속을 내가 기억하여 다시는 홍수의 물로 모든 생물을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니 무지개가 구름 속에 있어 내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과 땅 위에 있던 육체로 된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하고 거룩한 약속으로 기억하리라. 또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는 나와 땅 위에 있던 모든 육체 사이에 내가 세웠던 거룩한 약속의 표시이니라 하셨더라. 그 방주에서부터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었으며 함은 가나안의 아비였더라. 노아의 이 세 아들에게서부터 온 땅의 인구가 퍼졌느니라. 노아는 농사를 시작하는 자가 되어 그가 포도원에 나무를 심었더니 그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자기의 천막 한 가운데에서 그 자신이 벌거벗었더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에 있는 그의 두 형제들에게 알려주었더니 셈과 야벳이 혼이불을 취하여 그들의 양 어깨 위에 얹고 뒤로 걸어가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나 그들의 얼굴을 뒤로 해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았더라. 노아가 포도주에서 깨어나 자기의 작은 아들이 그에게 행한 것을 알았더니 그가 말하기를 가나안은 저주를 받고 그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고 또한 그가 말하기를 셈의 주 하나님께서는 찬송을 받으시고 가나안은 그 가운데에 종이 되리니 하나님께서 야벳을 널리 퍼지게 하시고 셈의 천막들 안에 살게 하시며 가나안은 그 가운데에 종이 되리라 하셨더라. 그 홍수 후에 노아는 삼백오십 년을 살았으며 노아의 온 생애는 구백오십 세로 그가 죽었더라. 십 장. 이것들은 노아의 아들들인 셈과 함과 야벳의 계보들로 홍수 후에 그들에게 아들들이 낳음을 입었으니 야벳의 아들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었고 고멜의 아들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었으며 야완의 아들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었더라.
이들로부터 그들은 각자 자기의 방언대로 그들의 지역들인 해안의 종족들로 나뉘어졌고 자기들의 씨족들에 따라 그들의 종족들이 되었더라. 함의 아들들은 구스와 이집트와 리비아와 가나안이었고 구스의 아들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이며 라아마의 아들들은 스바와 드단이었으며 구스는 또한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가 그 땅에서 힘센 사람의 시초가 되었고 그가 주님 앞에서 힘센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주님 앞에서 니므롯과 같은 힘센 사냥꾼으로 말하여지리라 하였더라. 그의 왕국의 시작은 바벨론과 에레크와 아카드와 칼르네로 바빌로니아 지역에 있었고 저 땅에서부터 아시리아 지역이 나왔으니 그가 니느베와 르호보트 이르와 칼라흐를 세웠고 레센을 니느베와 칼라흐 사이에 저 큰 성읍을 세웠으며 이집트 종족에서는 리디아 종족과 아나님 종족과 르하빔 종족과 나프투힘 종족과 파트루심 종족과 카슬루힘 종족과 카프토림 종족이 생겨났으나 팔레스타인 종족은 카슬루힘 종족에서부터 나왔더라. 가나안은 자기의 첫 아들인 시돈과 또한 헷을 낳았고 예부스 종족과 에모리 종족과 기르가시 종족과 히비 종족과 아르키 종족과 시니 종족과 아르바디 종족과 찌마리 종족과 하마티 종족을 낳았으니 가나안 종족들의 씨족들은 그 후에 널리 퍼졌더라. 가나안 종족의 경계는 찌돈의 게라르를 지나 가자까지와 소돔에서 고모라와 아드마와 쯔보임을 지나 셰레까지였으며 이들은 함의 자손들로 자기들의 씨족들과 방언들에 따라 그들의 지역들과 종족들로 이루어졌더라. 또한 에벨이 셈에게서 태어남을 입었으니 셈은 에벨의 모든 자손들의 조상이었고 야벳의 큰 형이었으며 셈의 아들들은 엘람과 앗수르이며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었고 아람의 아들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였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더라. 에벨에게 두 아들들이 태어남을 입었으니 한 이름은 벨렉으로 그때의 땅이 나누어졌고 그의 형제의 이름은 욕단이었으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며 이들 모두는 욕단의 아들들로 그들의 거주 지역은 메샤로부터 스파르로 가다가 동쪽에 있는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들로 자기들의 씨족들과 방언들에 따라 그들의 지역들 안에서 자기들의 종족들로 이루어졌으니 이들은 노아 아들들의 씨족들로 그들의 계보들에 따라 자기들의 종족들로 이루어졌고 이들로부터 홍수 후에 그 종족들은 땅에서 나뉘어졌더라.